오늘 할 이야기는 과거의 자신과 싸우는 이재명과 민주당입니다. 여러분은 이재명과 민주당 하면 뭐가 생각나시나요? 저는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이 반일과 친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노골적인 것은 반일입니다. 저는 위안부 문제에 대해서는 무조건 일본의 잘못이라고 생각합니다. 강제징용 같은 문제도 일본이 우리나라에 보상을 해야 하는 숙제입니다. 박정희 때 한일 기본 조약을 맺었습니다. 사람들이 여기서 착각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미 배상을 했으니 일본이 더는 배상할 필요가 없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것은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이 하는 말입니다. 박정희는 개인 배상이 아닌 국가 간 배상을 채택했습니다. 즉 일본은 개인에 대한 보상의 문제는 아직까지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동하기 위해 그런 말을 하는 겁니다. 제가 평가하는 박정희는 대통령 중에서 정말 똑똑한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이기에 국가 간 배상을 선택한 것입니다. 즉 일본은 일제강점기 때 했던 행동에 대해 개인에게는 여전히 배상할 의무가 있는 겁니다. 이것을 이야기하는 것은 제가 친일파가 아니라는 것을 강조하고 싶기 때문입니다. 뒤에 나오는 내용은 조금 불편할 수 있어도 여러분에게 진실을 전해드리기 위해 말씀드립니다. 윤석열 때 민주당의 반일 감정은 극에 달했습니다. 특히 후쿠시마 처리수 문제에 대해 엄청난 비난을 쏟아냈습니다. 민주당은 처리수가 아닌 오염수라고 주장했습니다. 민주당은 일본이 내세우는 근거를 믿지 못한다면서 엄청난 비난을 했습니다. 하지만 후쿠시마 처리수 방류는 국제원자력기구 IAEA까지 안전하다고 발표한 사안입니다. 물론 우리나라가 일본 옆이라 불안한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국민들이 불안해하고 일본을 욕하는 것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전 정권에서 원전의 위험성만 강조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바다는 단순하지 않습니다. 설령 영향이 있더라도 한국은 늦게 영향을 받을 겁니다. 그래서 다른 나라가 반발을 하면서 일본의 방류를 비난을 했나요? 전혀 아닙니다. 실제로 저런 방식으로 처리하는 것은 안전하기 때문입니다. 북한에서도 일본처럼 처리하지 않고 방류하는 의혹이 제기된 바 있습니다. 중국도 일본을 강하게 비판했지만 과학적으로 방류를 막을 근거는 없습니다. IAEA가 발표한 자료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입증해야 하는데 그게 가능했다면 이미 다른 나라들이 들고 일어났을 겁니다. 우리나라 입장에서 최선은 국민의 불안을 고려해 후쿠시마 수산물을 금지하는 것이었습니다. 방류 자체를 막는 것은 불가능했습니다. 그런데 민주당과 이재명은 굴욕 외교라면서 신나게 떠들었습니다. 그 상황에서 중립적인 스탠스를 취하기만 해도 친일파, 뉴라이트라는 프레임으로 몰렸습니다. 윤석열 정부는 후쿠시마 처리수 문제와 관련해 할 수 있는 건 다 했다고 봅니다. 그런데도 그걸 막지 못했다고 친일파, 뉴라이트로 모는 게 맞습니까? 국민들이 불안해서 욕하는 건 이해할 수 있지만 정치인들이 나서서 선동하는 게 문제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재명 정부가 들어오고 나서 무엇을 했을까요? 미국에 가기 전에 일본과 회담을 진행했습니다. 그걸 보면서 저는 그들의 신념과 정책이 입맛 따라 움직인다는 걸 느꼈습니다. 문재인 때부터 반일 선동을 이어온 민주당과 이재명을 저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습니다. 윤석열에게 친일 뉴라이트라는 프레임을 씌웠습니다. 물론 윤석열이 홍범도 장군 흉상 문제를 꺼낸 것에는 저도 반대합니다. 그것에 대해 욕먹는 건 당연합니다. 하지만 지금 민주당의 행태는 역겹습니다. 그렇게 반일을 외치다가 정권을 잡으니 입을 싹 닫아버렸습니다. 극좌들은 그런 모순을 묵인하고 있는 게 웃기지 않습니까? 윤석열 때는 나라를 팔아먹는 매국노라고 발작하던 사람들이 지금은 침묵합니다. 이런 상황이라면 좌파들이 먼저 이재명을 비판해야 맞는 게 아닐까요? 민주당 내부에서도 침묵해서는 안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좌파의 본질을 부정하고 민주당이 그동안 해왔던 모든 행동을 스스로 부정하는 꼴이 됩니다. 물론 현실적인 이유는 있습니다. 트럼프는 한미일의 긴밀한 협력을 원합니다. 그래서 미국보다 일본을 먼저 찾은 것이죠. 그렇다면 최소한 반일 선동을 했던 과거에 대해 사과해야 하지 않습니까? 자신이 잘못 알았다고 착각했다고라도 이야기해야 하지 않습니까? 왜 정치인들은 자기 잘못을 인정하지 않을까요? 인정하는 것이 부끄러운 일이라고 생각합니까? 이 영상을 통해 저는 좌파라고 생각하는 분들의 입장을 묻고 싶습니다. 그때 이재명이 반일을 외쳤던 것이 옳고 지금은 친일처럼 보이는 행동이 맞습니까? 그렇다면 윤석열은 정말 매국노입니까? 저는 그 답을 듣고 싶습니다. 이재명이 실용 외교를 하려면 과거의 발언에 대해 사과하는 것이 옳다고 생각합니다. 정권이나 인물에 따라 행동이 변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과거 윤석열을 친일이라고 욕했던 분들에게 묻고 싶습니다. 왜 이재명에게는 관대합니까? 이상 자유로운 이야기였습니다.